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 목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삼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안의면 봉산리에 있는 홍로, 이쪽이 홍로 좌측이, 오른쪽이 부사가 같이 있는 농장, 약 이천 평짜리 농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농장에 온 이유는 음, 이 농장 대표님께서 작년 부사부터 어, 저희들 가조농약 종묘사 어디에나 세트 활용을 해보시고 효과가 좋아서 올해는 홍로부, 홍로하고 부사하고 음, 사월 달에 이제 꽃 피기 직전 꽃소독약, 그 다음에 꽃 지고 난, 어, 꽃 지고 나서 낙화 후, 그리고 오월에 두 번, 사월에 두 번, 오월에 두 번 어디에나 세트를 활용했고, 이제 유월에는 정규 방제가 세 차례 들어가고 중간약이 세 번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희들도 중간약에 같이 혼용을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에나 세트도 세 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월 달에 세 번 사용할 어디에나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거창서 함양 안의 봉산리까지 음, 배달을 왔고, 어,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게 이제 저희들 기존의 어디에나 세트에다가 음, 어, 저희들이 어디에나 효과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어, 고착제 내지는 뭐 전착제, 확, 확산제 개념의 어, 다른 그 특허 자재를 하나 매칭을 시켜서 어, 그렇게 요번에는 유월 달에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예방 개념으로 이번 달에는 방제하고자 어, 대표님에게 안내를 드리고 동의를 받아서 오늘 자재를 챙겨왔습니다. 지금 제가 이 농장에 와 보니까 우선에 홍로가 어, 약 한 달 직전에 온 것보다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그동안. 첫째, 홍로를 이렇게 보면 지금 홍로 크기가 제 주먹하고 지금 거의 제 주먹에 반은 안 되고 한 삼분의 일은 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 크기가 되고, 손톱하고 비교하면 뭐 비교가 안 되고, 어, 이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굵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여기도 보니까 어, 초창기에는 대표님께서 냉해 피해를 없다고 그랬는데 지금 보면 여기에 동록이 많이 꼈습니다. 지금 동록이 여기도 그렇고 어, 대부분 등, 동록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냉해는 원래 뭐 전국적으로 왔고 함양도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는데 대신 이제 나름대로 또 냉해 예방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른 집보다 이 집이 냉해 예방이 좀 많이 효과를 또 본 게, 저희들이 이 농장에는 작년에 착색 생리 활성제 실험을 세 번, 네 번을 했습니다. 네 번을. 네 번을 했기 때문에 이, 이 회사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어, 그거를 작년에 네 번 한 농가에는 올해가 냉해가 전반적으로 작다. 오히려 작년 작형에서 냉해를 좀 줄일 수 있는 인자가 생긴 것 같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사월 달부터 사월, 오월 꾸준하게 지금 어디에나 세트도 활용하기 때문에 어디에나 세트도 냉해 예방에 원래 굉장히 지금 도움을 많이 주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저는 제가 공급하는 자재가 어, 농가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뭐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홍로는 그렇고 이제 이쪽이 부사인데 부사도 지금 어 굉장히 좋습니다. 부사도 보면 여기도 부사도 냉해는 받고 이렇게 적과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달려 있는 것들은 보면 많이 달려 있고 다른 집보다는 냉해 피해를 덜 받았다. 지금 사과 부사 가피도 보면 비교적 깨끗합니다. 열매도 뭐 홍로보다는 작지만은 뭐 제 손톱하고 이래 비교하면은 제가 다니는 농장 중에서는 부사가 가장 크지 않을까. 지금 엄지 손톱하고 지금 이렇게 손가락 두 개, 세 개, 세 개 폭은 안 되고 거의 두 개 폭은 넘는 지금 그 정도로 많이 커져 있고, 음, 뭐 잎색이라든지 뭐 이런 뭐 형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뭐 정규약에다가 저희들 어디나 세트를 활용하기 때문에 탄저병이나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갈반이나 뭐 모든 어 살균적인 병에는 어 예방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걸로 제가 재작년, 작년, 올해까지 삼 년째 지금 현장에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확실히 이제 부사가 홍로보다는 잘지만은 그래도 뭐 다른 농장에 비해서는 굉장히 크다. 이런 것들은 뭐 제가 봐서는 굉장히 크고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 뭐 이 단이나 삼 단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정도로 되고, 지금 농장 관리도 뭐 도장지 정리라든지 어 작년에 홍로가 탄저가 와가지고 거의 실롱을 하다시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원래 대표님께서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고, 실제로 이제 또 저희들 자재를 추가적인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그 열정은 뭐 정말로 첫 번째 가도 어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합니다. 오늘 함양군 봉산, 아, 안의면 봉산리에서 어, 사과, 홍로부사, 탄저병 예방, 그리고 이제 어, 생리적으로도 올해는 굉장히 좋은 지금 결과를 보여줄 것 같아서 반가운 마음으로 원래 소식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